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E클래스 중에서도 키로수도 정말 짧고 가솔린 엔진에 옵션이 풍부한 이이이공 디 차량이 아닌 E300 가솔린 차량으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시월 등록의 십칠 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정말 짧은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이 이백이나 이이이공 디와는 다른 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들어가고요. 디지털 계기판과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전부 다 들어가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젤 차량의 약, 디젤 차량의 소음이 걸리적거리셨던 분들에게 정말 제격인 차량이고요. 하지만 가격까지도 이렇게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삼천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가격도 싸지만 차 컨디션마저도 너무나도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줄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성능지도 띄워드리면은 아쉽게도 교환이랑 판금은 조수석 앞 펜더랑 그 뒷도어 교환이랑 판금 이렇게 한 군데씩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외판 단순 교환으로 인해서 차체나 엔진 미션에 데미지 없는 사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성능 보증 처리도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자, 외장도 블랙이고 내장도 블랙이기 때문에 all black으로 깔끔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 정말 좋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지금 두 줄의 데이라이트와 그 안쪽에 파란 빗줄기가 보이실 텐데요. 자, 시동을 걸게 되면은 세레머니 기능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시야성까지 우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에는 벤츠의 시그니처인 다이아몬드 그릴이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물때 자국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방감지 센서와 이 엠블럼 위쪽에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블랙 색상이고 입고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광작업 완벽하게 맞춰서 컨디션 정말 양호합니다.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십팔 인치 휠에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컨디션도 우수하고 타이어 잔여량은 앞뒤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로 개방감까지 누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 그 아래에는 사이드 카메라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도어 캐치에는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고요. 측면부의 글라스 테두리랑 이 도어 캐치랑 이 하단부의 크롬들을 정말 적절하게 사용했기 때문에 올드하지 않고 너무나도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았는데요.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뒤쪽은 지금 제가 주간주행 등 마찬가지로 작동시켜놨는데 가까이서 보시면은 반짝반짝한 이 E클래스만의 독창적인 테일 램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양쪽 다 컨디션 정말 훌륭하고요.
자, 뒤쪽도 크롬 몰딩들을 아주 조화롭게 잘 사용했기 때문에 럭셔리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고 있었는데요. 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하단부에는 공갈이 아닌 진짜 머플러 팁이 다각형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부드럽게 잘 열렸습니다. 자, 안쪽에 공간성도 꽤 깊숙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골프백도 대각으로 실을 수가 있겠고요. 내장재마저도 너무나도 양호했는데 하단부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또 한 번의 깊숙한 수납 공간과 목베개 쿠션까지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자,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부드럽게 잘 닫혔습니다. 자, 진짜 키로수 짧고 관리 상태 좋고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E클래스의 영상 많이 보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실내에 무드 있는 ambient와 이 우드 자체의 인테리어마저도 너무나도 고급짐이 느껴지고 있었는데요. 관리 상태는 두말할 필요 없이 정말 양호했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 하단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가솔린 차량인 만큼 엄청나게 정숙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조현상 없이 바로 시동이 걸렸고요. 자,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는 지금 실주행거리 나타나시는데요. 사만 팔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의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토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사용 가능하신데요. 자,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은 지금 보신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지금 터치패드가 두 개가 보이실 텐데 한쪽은 계기판, 한쪽은 가운데 모니터 작동할 때 쓰시는 거고요. 그 외에도 핸즈프리와 그 뒤쪽에는 paddle shift, column식 기어와 좌측 뒤편에는 이렇게 오토 레인 센서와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열선과 전동 핸들까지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도 연결에 들어가게 되시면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함으로써 티맵과 카카오 내비 등 전부 다 미러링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차량 기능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라이트 설정, ambient light까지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바꿀 수 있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선명한 화질의 좌측편에 around view와 우측편에는 가이드라인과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자, 각기 다른 모드로 이렇게 카메라를 전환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맨 위에는 이렇게 자동 주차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로는 사구 형태의 에어 벤트와 그 또 한번 아래쪽에는 벤츠의 클래식한 워치와 오토 에어컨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 커버를 제끼게 되면은 약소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두 개, 시거잭 포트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총 두 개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벤츠 차량 키는 사설에서 복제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정품으로 맞출 시에 칠십, 팔십만 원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감지 센서, 주차 보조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까지 당연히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보신 것처럼 수납 공간 적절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는, 자, 이어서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와 벤츠의 정품 블랙박스 이 채널, 그리고 하이패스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이렇게 내장형으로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이 벤츠 중형 수입 세단 이 세그먼트 차량들 이 열 좌석 좁지 아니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공간성 쾌적하고요. legroom도 간섭 없이 편하게 탑승했었습니다. 자, 위쪽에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개방감까지 너무나도 크게 느껴지고 있었고요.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에어 벤트와 그 하단부에는 이렇게 재떨이함과 십이 볼트 시거잭, armrest 쪽에는 자, 컵홀더는 이렇게 두 개 눌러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 커버를 제끼게 되면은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당연히 손쉽게 탈부착 가능한 아이소픽스로 인해서 카시트까지 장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열 좌석도 컨디션 정말 훌륭했었고요. 자, 이 열 좌석의 도어 트림 쪽에 열선 시트와 이 열 좌석도 마찬가지로 무드 있는 ambient가 잘 작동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E클래스 한번 살펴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십칠 년형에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정말 짧은 키로수의 컨디션 좋은 이 이삼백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신차가도 상당했지만 자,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감가 다 때려맞고 삼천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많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 중고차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